안녕하세요. 펀북티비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은 내 폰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라든지 와이파이, 배터리 상태, 각종 센서 등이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때 자가진단으로 그 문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안드로이드 폰 기준이고요. 삼성 맴버스 앱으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삼성 멤버스를 검색해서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삼성 멤버스 앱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밑에 도움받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휴대전화 진단을 터치하고 들어가면 여러 목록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록을 터치해서 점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할 수 있지만 전체 진단을 터치해서 한 번에 전체 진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웨어러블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웨어러블도 전체 진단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